다들 어, 네. 환승입니다. 네. 요게 또 명대사로 많이 기억이 나신다고.
아, 네네네네.
네. 삐빅 환승입니다. 삐빅까지 또 해줘야죠. 네.
삐빅 환승입니다. 아, 이게 또 감독님이 승희라는 그 이름은 오래전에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 버스를 탔는데 삐빅하고 환승입니다라는 딱 생각을 듣고 와, 진짜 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 첫사랑 갖고 있으면 진짜 못 잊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환승이로 바꾸신 거예요.
음. 이름을 그렇게
승희만 이제 되어 있고 성이 없었는데
아, 환씨가 된 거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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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이 사람은 잊지 못하겠다 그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그 버스 때문에. 와, 우리 감독님.
예, 우연히는 제 그 아까 그 친구 중에 한 명이고요. 그리고 그 이상하게 그냥 딱 승희라고 처음부터 썼어요. 그- 그냥 우연히는 승희 썼는데 성은 없었어요. 그 계속 시나리오 쓰는 과정에서 버스 환승제가 시작되면서 그, 그 방송을 듣게 됐어요. 제가 환승입니다, 환승입니다 듣고 아, 우연히가 승희를 이름이 정말 환승이면 정말 영원히 못 잊겠구나. 그래서 일 호에는 우연히는 아무리 돈이 없어도 택시를 탔어요. 버스를 절대 안 탔거든요. 네, 그런 에피소드 있었습니다.
어, 감독님 굉장히 감성적인 면이 또 있으시네요.
예, 굉장히 감성적이세요.
디테일하시고. 네.
근데 여자 마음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환씨가 여자 마음은 잘 모르지만 굉장히 감성적인, 네. 환씨가 실제로 있나요? 라고 하셨는데, 이, 있죠.
있습니다. 있어요.
예, 있고요. 또 명대사들, 네. 내 인생에 불쑥 나타나줘서 고마워요. 뭐 이런 것들. 아, 네. 많은 명대사들이 정말 못 잊을 것 같아요. 라고 우리나라 성씨조사 또 이렇게 <laughs> 평양 환씨라고 또 찾아서 올려주셨네요. 삽 검색을 통해서 감사합니다. 네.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또 명대사도 올려주시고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그럼요, 코너들이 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 코너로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두 분의 케미 지수를 좀 검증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